어려운 건 우리 당당한 금보라 마담님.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한테 아껴 쓰라던 시어머니.
아니야, 아니야. 저건 미자 씨.
오바마 차보다 더, 더 비싼 차 사달라고 하시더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건 잘못됐어. 그렇게 쓰면 안 되고, 아니, 그러니까 나한테 아껴 쓰라고 얘기하시진 않고 노후 걱정을 하라 그러지.
어, 왜요? 저희 들어볼게요. 예. 아, 그러니까 너를 위해서 아껴 쓰라.
예.
그런 얘기를 하셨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뭐 아들들 쏘는 돈을 써서 아껴 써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럼 그 뒤는 맞는 얘기인가요?
어, 그럼요.
오바마 차는
진실이지. 근데 이게 뭐냐면은 우리 어머니는 쓸데없는 낭비는 안 하세요. 그리고 뭐 이렇게 보면은 아, 우리 어머니 참 알뜰하신 것 같은데 하고 다니시는 거 보면 자기 룰이 있어요.
아,
구두굽도 오 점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도 안 되고 육 센티미터도 안 되고 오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한 번도 이렇게 흐트러지고 앉아보신 적이 없어요. 항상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구십이 넘으셔도 너무 당당하고 꼿꼿하시고 스포츠 댄스 하시고 탁구 치시고 얼마 전부터 이제 드럼도 하시고
드럼을 치세요?
드럼도 배우셔갖고 드럼도 영상 보내드리고.
다른 걸 치고 싶으셨나 보다.
예?
아닙니다.
아니, 나를 팰 수는 없으니까. 어, 근데 드럼도 치시고 이러는데 차도 꼭 삼 년? 요 정도 되면 바꾸세요.
어머.
근데 많이 다니시지도 않아요. 근데 우리가 보면 그게 사치 아니에요? 네, 근데 우리 어머니가 보기에는 우리가 막 여행도 다니고 뭐, 뭐 음식도 비싼 거 먹으러 다니고 막 이러니까 니네는 노후 계획을 안 세우냐. 음. 그럼 저는 너무 너무 먼 미래는 싫다. 그 우리 어머니가 보시기에는 막 여행 다니지, 여행 가면 좋은 데서 숙박하지, 제 보면 막 옷도 비싼 거 입고 그게 못마땅하신 거예요.
돈 다 쓰는 거죠.
그러니까 못마땅해도 뭐라고 하시는 분은 아닌데 그럴 돈 있으면 부동산에 투자해라. 음. 니네 노후를 위해서. 부동산만이 거짓말을 안 한다는 거예요. 돈만이 배신을 안 한다는 거예요. 자식도 배신한다고 얘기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팔십 중반 조금 넘으셨을 때 우리도 부모님한테 받은 게 많아서 우리 남편하고 의논을 했어요. 그러면은 어머니한테 우리가 뭘 생일 선물로 사드릴까. 근데 마침 우리 어머니가 차를 바꿔야 되겠다고 연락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럼 우리가 차를 바꿔야 드려야 되겠다. 근데 우리 어머니가 항상 좋은 차를 타셨으니까 그럼 가성비 좋은 차, 어차피 운전하는 분이 따로 있으니까. 그래서 간 곳이 이제 미국 차를 파는 데 갔어요. 미국 차 왜 뽀대가 좋잖아요.
음. 크잖아요.
크고.
어.
기름 많이 먹고.
기름 많이 안 다니시니까 괜찮아. 가는 데는 뻔하니까. 몇 킬로 내외시니까. 음. 그래서 이제 남편하고 갔어요. 어머니하고 매장에 갔는데 뭐 쫙 입고 그러니까 우리 남편이 이제 차에 대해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어머니 이게 이러이런 차고요. 미국에서 드링크하고요. 이게 얼마나 차가 좋으면은 미국의 오바마 대통령 아시죠? 그때 오바마 대통령이 할 때요. 오바마 의전차로도 이걸 씁니다. 음. 이게 이렇게 좋은 차니까 어머니 이 차로 하이소 이랬어. 그때 우리, 우리 어머니가 딱 하시는 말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내는 오바마가 아니다.
이야.
딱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유 어머니 오바마가 의전차인데 글쎄 내는 오바마가 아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가 원하는 차가 그게 아니다.
안 타신다고.
그러니까 우리 남편이 그럼 어머니
더 싼 거 사라 그러신 거지.
아니 더.
그렇지 어머니 어머니 그러면 무슨 차를 타실랍니까?
그렇지래도.
그랬더니 너희들도 타는 차 내도 타야 안 되겠나 아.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 차가 그거보다 좀 좋았거든.
아.
독일 차로 간 거지,
아.
예, 예, 예.
독일 차.
그러니까 미국 차에서 독일 차로 간 거예요.
아, 오바마한테 안
더 좋은 걸 사라.
어, 어, 자기는 오바마가 아니고.
넘어가고.
오바마보다 더 대단하시거든.
그렇죠. 그래서 할 수 없이 매장을 갔어요. 근데 마침 그때 그 독일 차가 시장에 나왔어요. 근데 좀 작아요. 음. 우리 어머니가 한 백오십팔, 육? 요 정도시니까 그렇게 큰 차가 필요 없어요. 그래서 제가 설명했어요. 어머니, 이 차가 이렇게 새로 나왔고요. 디자인이 한번 새로 나오면은 이 차는 한 십 년 모델이 가니까 지금 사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랬더니 그래, 생각해봤구만. 근데 너희들은 나한테 차 하나 사주면서 투자한다고 생각하면 안 되겠나 이래.
오.
그래서 제가 그때 화가 났어요, 매장에서. 무슨 투자해, 투자하려면 제가 부동산 사지 어머니한테 왜 투자해요? 어머니한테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는데. 그런, 어, 저는 그런 투자 안 해요.
뭘 또 그렇게까지 또.
그때 우리 어머니 또 웃으면서 그래, 그럼 내가 고맙게 받겠다 이러고 이제 그걸 사는 줄 알고 가셨어요.
네.
그 다음 다음 날 거기 딜러분한테 전화가 왔어요.
어.
어저께 어머님이 오셨다 가셨는데 차 모델을 바꾸셨대요. 예? 아니 그걸로 하기로 했는데 그때 아니 오셔갖고요.
되게 좋은 거였나?
그거보다는 그 위에 있는 전시된 걸 하셨대요.
이야.
야.
네?
대단하다.
되죠. 그래서
아, 그러니까 C나 E 생각하셨는데 S로 가셨구나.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에 그래 어머니 해드린 거 기왕이면은 그래 그리고 이거 타시면은 이제 또 안 바꾸시겠지.
원하시는 거.
이제 이거 타시면은 몇 년 타시면은 그래서 이제 남편하고 상의해서 바꿔서 그러니까 우리 남편이 거기다 꽃까지 해갖고 어머니 기분 좋게 해서 이렇게 다 갖다 드렸어요.
멋있다.
그래갖고 차 나오는 날 딱 어머니한테 전달하고 꽃까지 전달해서 전달했어요.
대단하시다.
그럼 어머니도 우리한테 좀 잘해주셔야 되잖아요.
아, 투자 아니라면서요.
투자 아니래지만 그래도 선물이 좀 큰 게 갔으면. 근데 그다음부터 우리 어머니가 더 당신만 아시게 된 것 같아요. 왜 우리가 나이 들수록 왜 이렇게 양쪽에 아이스크림을 줘도 녹을, 녹는 거 뻔히 알면서도 왜 우리 어렸을 때 싫어 싫어 안 줘 이런 식으로 옛날에는 그런 시어머니가 돈을 더 자식보다 중요하게 생각하고 건강 때문에 자식을 멀리했던 게 참 안 좋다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오히려 그분의 삶을 저는 닮고 싶어요.
아, 그거 있죠. 음.
이야. 아, 직설화법의 대가. 어?
근데 이게 어찌 보면 시어머니와 며느리 세대 간의 차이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둘이 돈, 왜 어머님들은 돈 막 비싼 거 막 막 뭐 이상한 어디서 몇 년 묵었다는 거 희한한 거 사들고 온 그런 데는 돈 아끼지 않고 또 며느리들은 아니 지금의 경험이 중요하다고 또 지금 여행 가는 거에 돈 아끼지 않고 그런 차이는 어느
네, 네, 맞아요.
세대 차이는 있죠.
집에나 분명히 좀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예. 며느리 입장에서 돈 쓰면서 시어머니 눈치 본 적 있으세요?
있어요?
그래서 왜 시댁 갈 때 입는 옷 따로 한 벌 마련해 놓은 경우도 있고, 예, 예.
아, 추리한호, 추리한호.
가방,
시댁 갈 때 입는 교복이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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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교복 그런 거 혹시 있으세요?
교복. 교복.
어.
시교복.
저는 사실은 제가 돈을 많이 안 쓰고 살았거든요.
시장옷.
그러니까 그걸 시아버님, 시어머님이 잘 아시고, 어, 물론 저는 진심이라고 생각하고요.
음.
요즘도 저한테 전화 오면 젊었을 때 돈 써라. 너 나이 들면 돈
음.
아이고.
있어도 이제 여행도 못 간다고 제 시부모님들은 저한테 돈 쓰라고 얘기를 하세요.
어.
근데 저는 타고나기를 이렇게 저축 유전자가 있어서 그런지 제가 돈 쓰는 게 익숙치가 않고요.
음. 아.
예, 남편은 좋아하죠.
어.
당신은 참 싸게 든다고. 이렇게 먹는 것도 싸게 들고 뭐 옷 같은 경우도 이제 제가 가끔씩 비싼 거 사기는 하는데 음. 모르겠어요. 저는 이렇게 예를 들면 보석이 이렇게 있잖아요.
음.
그러면 친정 어머님이 하도 보석을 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게 그게 제가 보기 안 좋았던지 저는 보석상에 가서 보석을 구경하면 만족이 되고 제가 지금 아 오늘 또 마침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제가 이걸 하는 게
음. 어.
어.
너무 귀찮아요. 예, 그러니까 예, 잘 안 사게 되고 또 옷 사러 가는 것도 너무 귀찮으니까 한 번에 가서 편집샵이 있으면 아, 그날은 훅 해가지고 육 개월이나 일 년에 한 번은 훅 사고요.
어.
그리고 똑같은 옷, 예, 사 주에 한 번씩 번갈아 가며 입어요.
어.
다음에 동치미 나올 때는 처음 입었던 그 옷을 또 입고 나올 수 있어요.
아, 아, 빨간색 제가 기대하겠습니다.
아, 진짜요? 이야, 네, 네, 네.
예. 마담님 혹시 눈치 본 적 있어요, 시어머니?
눈치라기보다 이제 저희 딸이 뭐 새로운 옷을 입거나 뭐 새로운 신발을 신었을 때 저희 시어머니가 물어봐요. 이렇게 이거 누가 사준 거야? 이렇게 물어보면 어, 엄마가 사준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그러면은 <laughs> 저희 시어머니가 콕 집어서 그거 아빠가 열심히 돈 벌어서 사준 거야. 이렇게.
이런 거 있지.
근데 이렇게 어, 그렇게 근데
아, 아, 사실이니까, 사실이니까.
아, 아, 그, 그렇긴 해도, 예.
어, 근데 한 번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그 말 할 때마다
예.
주입을 시키는 거지.
예, 딸한테, 저희 딸한테 계속 그거 아빠가 열심히 돈 벌어서 사준 거야라고 계속 말씀을 하세요.
어. 주입을 시키시는구나.
근데 그럴 때마다 제가 느끼는 거는 아, 내가 돈을 못 벌어서 어, 그런 건가?
어. 음.
그, 그런 말씀.
맞아요. 돈을 못 벌어서 그런 거예요.
얘기를 해요.
아니 그래서 저희는 우리 집도 이런 게 많거든요. 왜냐면 옷 살 때 다 이제 카드를 제가 제 카드로 하니까.
음.
그래서 이거 엄마가 사준 거야 라고 하면 저도 이제 이건 사실 뭐 시어머니가 아니라 제 자신이 내가 좀 작아지는 것 같아서 그래도 이 신발에 나의 지분도 넣고 싶어서 그거 아빠 카드야 라는 말을
욱해서. 어. 어.
아빠 카드를 굳이.
어, 그런 말을 그, 그 말을 하면서도 제가 좀 제 스스로 좀 치사하다,
아이한테
치사하다. 어.
그런 생각을 한 적은 있어요.
아이의 리액션은 어땠어요?
아니 근데 이거를 어렸을 때부터 계속했기 때문에 어. 걔도 그냥 이렇게 슬쩍 흘리고서 넘어가요. 하지만 그런 말을 던짐으로써 어. 아, 아빠도 이 육아에 계속해서 이렇게 함께 하고 있다.
어.
그런 말을 해주고 싶은 아빠의 작은 마지막 남은 자존심이라고나 할까? 아. 그것까지도 뭐라 그러면 사실 남자들은 어떻게 돈을 벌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여러분.
맞습니다. 아니야, 자기가 얘기하고 박수를 달래.
아, 우리 유수진 마다님은 어떠세요? 혹시 지금 뭐 맞벌이를 하고 있으니까 그런 눈치는 좀 안 보이지 않나요?
저는 사실 제가 남편보다 훨씬 많이 벌기 때문에. <laughs>
자신감. 그런 자신감 때문에 남편이 또 남편이 만약에 티비 보고 있어봐.
근데
제가 남편보다 훨씬 더 많이 벌기 때문에 그러면 남편은 속으로 아 그래 나는 아내보다 더 많이 못 버는 그런 남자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아니 남편은 그냥 그냥 아이 그래 사시니까. 근데 어머니가 볼 때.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 되게 조심해야 돼요 라고 저희 집에 좀 얘기 좀 해주세요.
<laughs> 다 알고 계시니까 저희 남편도 사실 자격지심이나 이런 게 있는 사람이었으면 제가 선택을 안 했을
네.
그렇지.
거예요. 근데 너는 그냥 그런 재주가 있어.
그런 직업이고.
어, 넌 돈 버는 재주가 있으니까 열심히 어, 잘 하니까 잘해 이런 스타일이고 저희 어머님께서도 그래 돈 버는 것도 좋은데 너 몸 생각해 힘들게 일하지 마 뭐 이런 스타일들이세요. 근데 저는 자산관리사인데다가 성향이 막 돈을 어디다가 쓰는 게 없어요. 저도 폐물이 하나도 없잖아요.
어, 그러네. 다들.
귀걸이도 없고 아무것도 없거든요.
동치미 출연할 때 무슨 조약이 있나요? 해물을 하면 안 되나요?
근데 저는 그래요. 금보라 선생님도 그렇고 뭐 여에스더 선생님 마찬가지시지만 아무것도 안 하셔도 그냥 선생님들 자체가 명품이시니까 빛나시잖아요. 아, 우리가 왜 명품을 해야 돼? 내가 명품인데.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저희는 보세입니다. 저희는 보세예요.
그래서 저는 돈을 쓸 때 사실 별로 그렇게 필요하거나 갖고 싶은 게 없기 때문에 별로 안 써요. 근데 우리 어머님이 보실 때는 안 된 거야.
아, 저렇게 돈도 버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아, 너 명품 가방이 왜 하나도 없어? 저는 정말 하나도 없어요, 명품 가방이. 너는 왜 가방을 안 사? 아, 어머니 자꾸 사라고 하시는 거야. 엄마 이거 하나 샀거든. 니 뭐 하나 할래? 근데 뭐 사주시진 않아. 근데 사라 할래? 어, 할래. 아, 그러니까 너도 사라.
솔직하다.
네, 그리고 네가 이제 나이가 있으니 애처럼 어? 뭐 싼 브랜드 이런 거 입지 말고 하나를 사도 어, 하나를 사도 이거 십 년 입을 수 있는 걸 사라는 거예요.
좋은 거 하나 해라.
근데 그게 사백만 원짜리 이 무슨 무스탕 이런 거예요.
어. 근데 사주진 않으셔.
아, 안 사주세요.
사주진 않아. 말로만.
네, 그러니까 사라는 거지. 네, 네 돈 있잖아. 어, 없는 아처럼 살고 그러면 사라. 십 년 입잖아. 근데 그게 저는 안 사버릇하니까 내가 과연 이거를 사백만 원짜리를 사갖고 십 년을 입을 수 있을까부터 너무 저는 그게 어, 간이 막 손이 벌벌
어.
아니, 쉽게 생각하면 돼요.
떨리는 거야.
사백만 원짜리를 십 년 입는다 그러면 일 년에 사십만 원짜리를 일 년 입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써야지 아니면 못
그렇긴 하죠. 근데 십 년 동안
안 입어.
써.
십 년 동안 안 입자. 그리고 돈을 쓰면서 제가 행복하고 그게 가치가 느껴지면 쓰는데 저는 그거보다는 주식을 한 주 더 사는 게 훨씬 좋은 거예요.
맞아. 그러면 사도 되는데.
행복한 거예요. 아, 나는 제발.
주식 쇼핑.
생일 선물 뭐 사줄까 뭐 이렇게 필요한 거 뭐 없니 뭐 이렇게 하시는데 주식을 한 주 사주세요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주식이 상장 폐지 안 돼봤죠? 쓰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선생님 망하지 않은 회사 주식을 사야 돼요.
근데 저 사람 따라 뭐 시대 따라 다른데 우리 때는 육남매가 크니까 아침에 한 줄로 쫙 써서 엄마 돈 돈 돈 돈 돈 여섯 시 다 학교 가니까 그때 우리 엄마 그냥 고유의 명사 나갔다 팔어라. 어. 나갔다 팔어.
엄마가 나갔다 팔아라 하고 어. 아빠는 내가 조폐공사냐?
그, 그런 그런 우리 어머니가 우리 어머니 씀씀이는 부족함이 없이 살았던 것 같아요. 우리 시골에서 부채가 없어가지고요. 요소푸대 접어가지고 붙일 때 요소푸대 이렇게 접어, 접어가지고 붙였죠, 붙였어요.
맞아요.
우리 엄마는 일제 선풍기를 썼어요.
아,
있는 집안.
일제 선풍기를. 그리고 이 칼도 진짜 좋아요. 지금도 그 칼이 좋아요. 우리 엄마 쓰던 칼이 지금도 좋아서 그렇게 이렇게 이제 잘 사셨어요.
오.
난 나쁘다고 생각 안 해요. 어머니 스타일이니까. 안타까운 게 우리 어머니와 모든 여자들을 위해 제가 하고 싶은 얘기예요. 나름 우리 엄마는 행복하게 살았어요. 자식들 다 잘 됐어요. 그러면 참 나는 행복했다라고 해야 되는데 꼭 우리 엄마는 여자의 일생을 그렇게 부르고 사신 거예요.
우리 엄마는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그 노래인데.
참을 수가 없어서 뭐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아니, 다 하셨습니다.
근데 아니, 솔직히 우리 집에는 우리 엄마 소리만 들렸어요. 아빠도 조용하고 어 막 내가 소설을 쓰면은 뭐 세 권을 쓴다 그러고 어, 그, 그러던 어머니가 교회를 다녔어요.
아, 예.
난 노래가 바뀔 줄 알았어요.
예.
내가 똑같은 찬송가도 태산을 넘어 헌곡에 가도 우리 엄마는 태산 넘어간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뚱뚱하니까 태산 가지고 가죠. 우리 엄마는 태산 가면 택시 타고 가.
아, 택시 타고 가.
문제는 뭐냐면 나름 그렇게 그 시대 어려울 때도 행복하게 사신 분이 행복했다고를 못 느끼고 왜 본인은 그렇게 힘들었다고만 느낄까?
기억을 못 하시고.
지금 대부분의 여자들이 그런 식으로 생각하지 행복하다고 생각을 하면은 훨씬 가정도 본인도 편안할 텐데 그래서 그 생각을 좀 긍정적으로 그래 나는 그래도 금시계도 차봤고 일제 선풍기도 틀어봤고
아.
종칼
종칼 쓰고 이렇게 생각하면 음. 얼마나 행복할 텐데.
목사님 정말 객관적이신 분입니다.
네.
엄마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얘기하실 수 있는 그러니까 우리 예.
엄마 태산 택시 타고 가는 너무 웃겨. 아니 우리 마담님들은 지금 내가 쓰는 건 다 이유가 있잖아요. 뭐 이, 지금이라서 여행 가서 행복하고 눈에 담고 뭐 이런 것들 쓰는 거 다 내가 어쨌든 다 이렇게 쓸만하니까 쓴다고 생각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며느리가 사치가 좀 심한 친구가 들어오면 음.
음.
여기서도 마담님은 나는 금은보 안 하는데 얘 열 손가락 다 끼고 어 스웩 하고 금목걸이 막 하고 어, 어,
팔찌, 귀걸이, 뭐 코, 코 뚫었어 또.
어.
아들이 막 피땀 흘려 번 돈이야.
어, 어, 옷을 막, 뭐 아침, 점심, 저녁 갈아입어. 어.
표정 관리.
예.
그럼 저기 영인 씨.
예, 어. 며, 며느리 왔어.
네. 저 영인 씨 사실은 좋아해요.
갑자기 갑자기 영인 씨를 며느리로.
아니 여, 저기 영인 씨 바깥분이 영인 씨 아름다운 손이 상할까 봐 밥 안 시키는 건 이해는 하지만 저는 은경 씨가 얘기하는 그런 며느리가 들어오면요 정말 열나서 못 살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희 부부는 그걸 예상을 하고 어, 지금 두 아들에게 항상 질병도 예방이 중요한 것처럼 어. 아이들을 모아놓고 저희가 몇 년 전부터 공부 잘하라 이런 얘기 안 하고요. 어, 어. 아내를 잘 만나야 된다.
정신교육을.
예, 사치하는 여자 안 된다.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안 된다. 어. 그리고 그리 착한 건 원하지 않지만 기본 심성은 착해야 된다. 어. 그것만 계속 가르치고 있는데.
아들 장가가기 힘들겠다.
아니, 아니, 아니. 사치 있는 며느리보다 가치 있는 며느리를 만나네요.
지어낸 얘기하지 마요.
행동이었습니다.
지어낸 얘기하지 마요.
예, 최영희 마담님은 그럼 만약에 며느리.
그러니까 자기 같은 며느리가 들어오면 어떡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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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이 다시 한번 하잖아요.
그런 줄 알고 있어요.
아들의 그 능력 한해서 한다면은 뭐라고
능력이.
잘한다.
예, 터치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내 사치라고 이미 붙으면은 능력하고 상관이 없어.
아 그렇게 넘어서 그렇게 넘어서면은 좀 보기
어,
뭐라 그러실 뭐라 그러실 거예요?
이혼시킬 거예요. 이혼시킬 거예요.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